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느헤미야 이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찾으신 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한 후 마지막 절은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느헤미야 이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나사놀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라 하더라. 그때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이까 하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그때 왕후도 왕 곁에 앉아 있었더라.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몇 날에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내가 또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거든 강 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그들이 나를 용납하여 유다에 들어가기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또 왕의 삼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군대 장관과 마병들을 보내어 나와 함께 하시기로 내가 강 서쪽에 있는 총독들에게 이르러 왕의 조서를 전하였더니. 아멘.
이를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르시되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이 새벽을 깨워 성전에서 또 각자의 삶의 처소에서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특별히 기도하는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가 이 시간 충만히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잠시 우리가 함께 느헤미야의 말씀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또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또 기도하는 우리의 바른 삶은 무엇인지 잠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가 수산궁에 있을 때 그의 형제들이 찾아와 어, 그들의 본토 유다와 예루살렘의 어려운 형편을 어, 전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께 깊은 탄식 가운데 금식하며 기도를 했었는데요. 그렇게 아픈 마음으로 간절히 기도한 지 사 개월이 지났을 때였습니다. 어, 그러던 어느 날 어, 느헤미야는 수심에 찬 얼굴로 아닥사스다 왕에게 포도주를 따르면서 자신의 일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때 느헤미야의 표정이 어두운 것을 어, 알아챈 왕이 무슨 일이 있었냐라고 그에게 묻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자 느헤미야는 그 왕의 말에 크게 두려워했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그 이유는 이 당시 페르시아 법은 왕 앞에서 시중을 드는 사람들이나 왕을 대면하는 신하들은요, 왕을 유쾌하게 해주는 그런 의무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얼굴에 근심을 띠며 왕의 심기를 거스린다면은 그 일로 인해서 지위를 박탈당할 수도 있고 더 좋지 못한 일을 당할 수가 있었던 것이 이 당시의 법이었었고 또 느헤미야가 왕 앞에 해야 되는 그런 모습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현재 느헤미야가 금식하며 기도한 예루살렘 성벽 중건은 예전에 아닥사스다 왕이요, 왕의 조서를 내려서 무력으로 막았었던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때 잘못 말한다면 예루살렘 성벽 재건은 고사하고 오히려 자신의 고향 땅에 더 좋지 못한 일이 생길 수 있었던 그런 일이었기 때문에 느헤미야는 왜 네 얼굴에 이전에 없었던 수심이 있느냐라는 그런 질문에 크게 두려워하면서 당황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자, 하지만 이때 느헤미야는요, 당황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요, 겸손하고 지혜롭게 그리고 조심스럽게 자신이 가슴에 품고 기도해 왔었던 그 일을 왕에게 전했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되었는데요. 보통 이런 상황이라면 왕은 화를 내면서 네가 감히 내 앞에서 얼굴에 수심을 가지면서 나를 또한 근심하게 하느냐라고 호되게 혼을 내거나 아니면은 느헤미야의 지위를 박탈하는 것이 일반적인 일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왕은 오히려 이런 느헤미야의 염려를 느헤미야를 염려하면서 무엇을 도와줄지를 묻고 있었던 것이죠. 참 놀라운 하나님의 그런 섭리라고 밖에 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참 그분의 놀라운 성령의 역사를 통해 가지고 아닥사스대, 아닥사스다 왕의 그 마음을 열어주시면서 이때로부터 예루살렘 성벽 중건이라는 그런 위대한 역사적인 그런 일이 시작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신 것이죠.
자, 어쩌면 느헤미야는 지난 사 개월 동안 기도하면서 이 순간이 오기를 기다렸을 것입니다. 그토록 기다린 순간이 이제 찾아온 것인데요. 그런데 느헤미야는 이 기회의 순간, 이 기막힌 순간에 곧바로 자신이 마음에 품고 있었고 자신이 갖고 있었던 그 생각들을 바로 얘기하지 않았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느헤미야는 그동안 충분히 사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기도하면서 준비해 왔었습니다. 그렇지만 사 절을 보면은 그 기도의 응답이 온 그 순간에도 그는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했었다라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죠. 즉 그 짧은 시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 그 기도의 응답이 바로 성취된 그 순간에도 불구하고요, 느헤미야는 옳다구나 그래 바로 말해야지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짧은 순간에도 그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조차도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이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그 짧은 순간에도 그 기막힌 순간에도 하늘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자신의 어떤 인도하심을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선한 역사하심을 구하며 이 시간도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알게 된 것입니다. 만약에 느헤미야가 평소 기도하는 사람이 아니었다면 이런 결정적인 순간에 이렇게 기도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는 기도하는 것이 몸에 습관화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짧은 순간에도 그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의 찰나에도 하나님의 그런 뜻하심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혹시나 자신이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하늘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며 이렇게 나아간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요, 우리의 모든 삶과 모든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느헤미야처럼 하늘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늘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엇을 원하느냐라는 이 호의적인 왕의 말에 느헤미야는요, 그렇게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한 후 드디어 지난 사 개월 동안 금식하며 기도했었던 일을 왕에게 아뢰었습니다. 즉 자신의 조상의 묘실에 있는 예루살렘 성읍에 자신을 보내서 허물어진 성벽을 다시 세울 수 있도록 허락을 구한 것이죠. 그러자 이 왕은 느헤미야의 그 요청을 너무나도 놀랍게 기꺼이 수락해 주었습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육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본문 육 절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왕후도 왕 곁에 앉아 있었더라.
그때 왕후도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몇 날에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아멘. 자, 아닥사스다 왕은요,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으로 가서 허물어진 성벽을 다시 세울 어, 것을 허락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은 정말 의외의 결과였습니다. 왜냐하면 아닥사스다 왕은요, 예전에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세우는 일이 자신을 향한 반역이라는 다른 사람들의 그런 말에 현혹되어서 공사를 중단시킨 장본인이 바로 이렇게 허락을 했던 아닥사스다 왕 본인 자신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이젠 느헤미야의 요청을 받아들여서 예루살렘 성벽 중건을 허락을 한 것이죠. 더욱이 칠 절부터 구 절을 보면 이때의 왕은 예루살렘 성벽 재건을 위한 자재도 적극 지원한다라는 약속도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놀라운 은혜가 오늘 우리 삶 가운데도 함께 할 것을 믿고 기대하면서 날마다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우리 사랑하는 기도의 성도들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자, 그런데요, 본문 육 절을 보면은 느헤미야와 왕의 대화 속에 갑자기 왕후가 등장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것은 문맥의 흐름상 자연스, 자연스럽지 못한 그런 모습으로까지 보이게 되는데요. 그러나 히브리 본문을 보면은 이 육 반 초반부에 주어, 동사, 이 전치부사 형태로 되어 있어서 무엇보다도 주어인 이 왕후가 본문 가운데, 문장 가운데 강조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런 강조는 바로 이 대화 속에 왕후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암시해 주고 있는 것이죠. 즉 왕과 느헤미야의 이 대화 가운데 근데 보이지 않게 이 왕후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면서 이 왕이 느헤미야의 그런 요청을 수락하는데 결정적인 요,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것을, 이 왕후, 왕후가 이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보통 고대 근동에서는 왕이 국사와 관련된 일을 논할 때 왕후는 보통 그 자리를 피해서 내전에 있었, 있었던 것이 보통입니다. 자, 그러나 이때 왕의 사적인 식사 자리에서요, 왕후도 함께 그 자리에 있었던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런데 본문이 이렇게 느헤미야와 왕과 대화를 나누는 자리에 있었음을 말하는 그런 이유는, 그것은 아마도 왕후의 영향력이 왕이 느헤미야의 요청에 긍정적인 태도를 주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즉 느헤미야의 예루살렘 귀환이 이루어질 수 있었던 것은 보이지 않게 이 왕후의 영향력이 매우 크게 작용했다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 아다, 아닥사스다의 왕으로 알려진 이 다마스피아는요, 왕의 국사 결정에도 관여할 만큼 막대한 영향력을 가진 인물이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본문 왕후의 등장은 하나님께서 느헤미야를 통해 예루살렘 성벽을 회복시키고자 막강한 힘을 가진 제국의 왕후의 마음까지도 열어주셨다는 것을 본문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이렇게 곳곳에서 선한 도움의 손길을 우리에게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즉 우리가 기도할 때는요, 기도한 그 내용만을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 것이 아니라 그 기도한 것 그 이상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한 도움의 손길을 곳곳에 곳곳에 준비하시고 또 허락하시면서 우리에게 놀라운 기도의 응답을 함께 이루어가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 하나님을 바라보며 더욱더 기도에 힘쓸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느헤미야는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 그동안 기도해 왔었던 일을 그렇게 응답받았습니다. 하지만 느헤미야는 자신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만 요구하는 데 그치지 않고요, 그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왕에게 자신에게 필요한 것들을, 즉 예루살렘 성벽에 필요한 그런 일들을 또 더 요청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본문 칠 절과 팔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칠 절, 팔 절입니다. 시작.
내가 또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거든 강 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그들이 나를 용납하여 유다에 들어가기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또 왕이 삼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니
하나님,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아멘. 자, 느헤미야는 무엇을 원하느냐라는 그런 왕의 말에 일목요연하게 기도하면서 준비해 왔었던 그 모든 것들을 구체적으로 차근차근 대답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유다까지 안전히 갈 수 있도록 강 서쪽 총독들에게 보여줄 조서도 구하고 있죠. 여기서 강 서쪽 지역은 유브라데 강에서 지중해 그리고 유다와 사마리아의 모든 지역을 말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유다에 가기 위해 반드시 통과할 지역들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행정적으로는 주로 유다의 대적들인 페르시아의 총독들이 관리하는 지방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느헤미야가 이렇게 예루살렘까지 무사히 갈 수 있도록 조서를 요청한 것은요, 이 당시 여러 가지 이유로 예루살렘 성의 회복을 원하지 않는 적들이 매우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제적들을, 대적들을 거쳐서 무사히 예루살렘으로 갈 수 있기를 구하며 나아간 것이죠. 또한 느헤미야는 그것으로 그치지 않고 성벽을 다시 쌓아 올릴 수 있는 재료들까지도 구체적으로 요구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 중건이라는 자신의 역사적 사명을 의욕만으로 하지 않고요, 먼저 기도하고 기회가 왔을 때 그동안 준비하며 해왔었던 그 모든 것들을 왕에게 구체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말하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왕에게 이렇게 세밀한 요청을 한 느헤미야의 모습은 그가 간절히 기도한 가운데 얼마나 자신의 일을 철저히 준비하며 계획하며 이 날을 기다려 왔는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믿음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이 무엇인지 바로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우리는 종종 주변에서 신앙을 빙자해 자신의 삶을 생각하지도 않고 아무런 계획 없이 살아가는 그런 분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물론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며 우리의 필요를 다 아시는 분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거나 우리가 할 일에 대해 아무 준비 없이 살아가려 해서는 안 됩니다. 결코 그것을 믿음이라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느헤미야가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할 뿐 아니라 기도하면서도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매우 주도 면밀하게 청사진을 그려가며 하나씩 하나씩 매우 구체적으로 준비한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보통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했으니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실 거야 하면서 정작 우리의 삶 속에서는 어떤 노력도 하지 않으려는 그런 모습이 있진 않은지 한번 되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이런 모습은 결코 하나님 앞에 바른 기도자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잘못된 극단적, 극단적인 모습들이 있는데요. 그것은 우선 기도하지 않고 자신의 마음대로 자신의 할 일을 계획하는 것입니다. 이런 분들은 기도가 필요하지만 기도하는 일이 자신의 일이 아니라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이죠. 그저 자신의 능력과 상황에 따라 자신이 그 일을 해낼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기도의 능력을 알고는 있지만 결코 실천하지 않고, 그리고 그 기도의 능력을 결코 맛볼 수 없는 사람들이 바로 이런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와 또 다른 모습은 열심히 기도하지만 그 기도만큼 계획도 없고 또 노력도 하지 않는 모습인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기도의 능력을 안다면 먼저 기도하는 기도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하며 동시에 느헤미야와 같이 자신의 해야 할 일들을, 해야 할 일들을 철저히 준비하면서 때가 되었을 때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바른 신앙을 가지며 바른 기도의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자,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며 그만큼 철저히 준비한 느헤미야는 자신의 요구 사항들을 왕에게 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요청을 들은 왕은요, 정말 놀랍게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흔쾌히 그 모든 것을 수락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역사적인 놀라운 예루살렘 성벽 재건이 시작이 될 수 있었죠. 이 모든 일들 속에 느헤미야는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했다 라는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고백은 왕의 허락을 받은 것은 자신의 공의나 자신의 어떤 말에 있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였음을 깨닫고 감사히 하나님을 높여 찬양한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도요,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셨다라고 하는 이런 아름다운 고백이 넘쳐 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선한 손이 지금도 나를 도우십니다. 이 놀라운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늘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봐야 될 것은요, 느헤미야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가 기도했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신을 도우셨는지 그 또한 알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즉 기도를 해야 하나님의 응답이 무엇인지 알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느헤미야는 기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왕에게 무슨 일이 있었느냐, 그리고 무엇을 도와줄까라고 하는 그 찰나의 순간에도 하늘의 하나님을 묵도하며 기도하며 나아갔기 때문에 그는요, 이 모든 일들이 자신의 어떤 능력이나 우연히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도와주셨기 때문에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질 수 있었다라는 것을 그가 깨달아 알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기도를 해야 기도 응답이 무엇인지 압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 응답을 확인하기 위해서라도 우리가 더욱더 기도에 힘쓰며 기도의 자리 나와 함께 부르짖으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본문을 나누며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것과 우리가 이를 성실히 준비하는 것은 서로 상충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는 간절한 기도와 실제적인 성실한 노력을 통해 더욱더 풍성해진다는 이 놀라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느헤미야는 기도하며 준비한 가운데 왕과 왕후를 통해 놀라운 도움을 받아 그토록 염원한 예루살렘 성벽 재건의 그 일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혹시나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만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미루고 있진 않은지 한번 이 시간 되돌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지혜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일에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의 그 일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들을 온전히 이뤄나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분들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서 놀랍게 놀랍게 역사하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대하지도 못했는데 우리에게 돕는 손길을 붙여주시고 또 우리가 기도한 것보다 더 크게 역사하시며 우리의 삶에서 우리를 통해서 큰 일을 고자, 일을 이루고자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그런 기도의 응답을 날마다 날마다 경험하면서 그 은혜로 살아가면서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더욱더 하나님을 기뻐하며 모든 삶의 순간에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셨습니다. 모든 영광 주님 홀로 받아주시고 나를 통해 주님 큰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이렇게 고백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분들 되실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며 나갈 때 우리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할 수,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더욱더 더욱더 주님 앞에 기도에 힘쓰며 또한 기도의 응답이 무엇인지 알 수 있도록 하나님 더욱더 기도의 자리에 나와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만큼 더욱더 준비하고 노력하고 실천할 수 있는 그런 건강한 신앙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실 그 하나님의 놀랍고 큰 일들이 또한 우리 가운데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일에 게으르지 않도록 더욱더 기도의 자리에 나와 기도에 힘쓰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그 응답을 확인하며 우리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또 이뤄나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사용해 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며 우리 가운데 큰 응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기도에 힘쓸 수 있는 기도의 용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길 바라고요. 또한 아울러서 거룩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모든 예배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 은혜 충만케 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의 놀라운 은혜 역사가 충만히 일어날 수 있는 복된 예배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예배 시간 시간마다 말씀을 전하는 담임 목사님과 또 모든 주의 종들에게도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의 능력을 허락해 주셔서 선포되는 모든 말씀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뜻이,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며 또 예배에 오고 가는 모든 발걸음, 우리 성도분들 그 발걸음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기도하며 나아갈 때 모리아홀 성전 건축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모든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개입해 주셔서 안전사고 일어나지 않고 불미스러운 일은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지키시는 그 놀라운 은혜가 아버지 이 모든 건축 기간 가운데 함께 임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삼칠 기도 용사 모집 중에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함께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기도의 용사들 붙여주시고 아직 결단하지 못한 우리 믿음의 성도들 결단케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자리에 나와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요. 또 교회에 당면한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선을 이룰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이 시간 기도, 이 시간 함께 가지고 나온 우리 모든 기도 제목을 놓고 이 시간 주여 한번 외친 다음에 통성으로 기도하다가 우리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또한 어떻게 주님의 뜻을 구하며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어떻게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것인지를 아버지 하나님 함께 말씀을 통해 나눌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기도에 힘쓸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